말씀의실재 9월 23일 화요일. 지속적인 결실과 생산성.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갈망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가끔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고 생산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씨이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은 성과를 내는 삶을 살도록 힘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단지 존재하기 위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지속적인 결실을 맺기 위해 이 땅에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또 예수님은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맺는 것은 영적인 특성이며 영혼 구원, 커리어, 인간관계, 하나님의 집에서의 섬김 등 모든 선한 일로 확장됩니다. 핵심은 신성한 본성을 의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생산성은 삶의 방식이 됩니다. 당신은 성공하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생명은 자연스럽게 탁월함, 지혜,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증가하는 결실과 생산성의 삶을 보장하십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당신의 아이디어가 풍성하게 하시고 당신의 노력이 오래 지속되는 영향력을 가지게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실패할 때에도 당신은 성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은 번영합니다. 당신은 더 수준 높은 능력에 연결되어 있고 다른 규칙을 따라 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결실과 생산성은 지식과 함께 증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성장할수록 당신은 더욱 효과적이고 생산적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먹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으로 당신의 영을 교육하고 당신의 삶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옮겨지는 것을 보십시오. 시편 1편 3절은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 삶이 얼마나 지속적으로 열매 맺고 생산적인지 보여줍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기도. 의로우신 아버지, 내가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고 생산적이게 하시며 신성한 지혜와 탁월함 가운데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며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신성한 뜻을 갈망하고 행하게 하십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사랑, 자비의 증거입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때 지식과 지혜는 더욱 풍성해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9월 23일 화요일. 지속적인 결실과 생산성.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갈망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가끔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고 생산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씨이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은 성과를 내는 삶을 살도록 힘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단지 존재하기 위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지속적인 결실을 맺기 위해 이 땅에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또 예수님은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맺는 것은 영적인 특성이며 영혼 구원, 커리어, 인간관계, 하나님의 집에서의 섬김 등 모든 선한 일로 확장됩니다.
핵심은 신성한 본성을 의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생산성은 삶의 방식이 됩니다. 당신은 성공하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생명은 자연스럽게 탁월함, 지혜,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증가하는 결실과 생산성의 삶을 보장하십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당신의 아이디어가 풍성하게 하시고 당신의 노력이 오래 지속되는 영향력을 가지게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실패할 때에도 당신은 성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은 번영합니다. 당신은 더 수준 높은 능력에 연결되어 있고 다른 규칙을 따라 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결실과 생산성은 지식과 함께 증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성장할수록 당신은 더욱 효과적이고 생산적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먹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으로 당신의 영을 교육하고 당신의 삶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옮겨지는 것을 보십시오. 시편 1편 3절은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 삶이 얼마나 지속적으로 열매 맺고 생산적인지 보여줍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기도. 의로우신 아버지, 내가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고 생산적이게 하시며 신성한 지혜와 탁월함 가운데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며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신성한 뜻을 갈망하고 행하게 하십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사랑, 자비의 증거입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때 지식과 지혜는 더욱 풍성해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9월 23일 화요일. 지속적인 결실과 생산성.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갈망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가끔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고 생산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씨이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은 성과를 내는 삶을 살도록 힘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단지 존재하기 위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지속적인 결실을 맺기 위해 이 땅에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또 예수님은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맺는 것은 영적인 특성이며 영혼 구원, 커리어, 인간관계, 하나님의 집에서의 섬김 등 모든 선한 일로 확장됩니다. 핵심은 신성한 본성을 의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생산성은 삶의 방식이 됩니다. 당신은 성공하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생명은 자연스럽게 탁월함, 지혜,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증가하는 결실과 생산성의 삶을 보장하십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당신의 아이디어가 풍성하게 하시고 당신의 노력이 오래 지속되는 영향력을 가지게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실패할 때에도 당신은 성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은 번영합니다. 당신은 더 수준 높은 능력에 연결되어 있고 다른 규칙을 따라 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결실과 생산성은 지식과 함께 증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성장할수록 당신은 더욱 효과적이고 생산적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먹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으로 당신의 영을 교육하고 당신의 삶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옮겨지는 것을 보십시오. 시편 1편 3절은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 삶이 얼마나 지속적으로 열매 맺고 생산적인지 보여줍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기도. 의로우신 아버지, 내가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고 생산적이게 하시며 신성한 지혜와 탁월함 가운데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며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신성한 뜻을 갈망하고 행하게 하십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사랑, 자비의 증거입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때 지식과 지혜는 더욱 풍성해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